안녕하세요. 트레이더반짝이는별입니다. 오늘은 팔이팔삼 주문창 팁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주문창 설명부터 해보자면 왼쪽 팔이팔삼 창은 종목을 선택했을 때 연동이 되고 오른쪽은 고정창입니다. 오른쪽은 종목을 이런 식으로 끌어가지고 볼 수 있고 왼쪽은 빠르게 종목을 체크할 수 있게 해뒀습니다. 그리고 제 주문 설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종목을 선택하면 기본적으로 팔십 퍼센트가 자동 계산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마우스 포인트 보시면 팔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설정해뒀는데 제가 뭐 확실한 종목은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비중 실어가지고 주문을 넣는 거고요. 사십 퍼센트는 이제 제 조건에서 뭔가 빠졌다, 애매하다, 돌파가 어려울 수 있겠다, 그런 반절, 이렇게 비중을 조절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백 퍼센트를 하지 않는 이유는 출금하기 위해서입니다. 주문 가능금을 전부 다 매매하면 영업일 이틀 후 이후에 출금 가능해서 설정을 그렇게 해뒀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상승했을 때 가격이 오르잖아요. 그 올라가지고 주문이 안 되는 걸 방지해요. 그래서 설정을 이런 식으로 합니다. 또 제가 호가창에서 주문할 때는 여기 이런 식으로 돌파 매매를, 물량이 돌파될 때 매매를 자주 하는데 코앞에다가 주문을 걸지 않아요. 마우스 포인트 보시면 이 물량이 이 두꺼운 물량보다 더 높게 주문을 겁니다. 시장가로 하지 않는 이유는 만약에 물량이 이쪽만 있고 위에가 싹 비어 있을 때 시장가 주문을 하게 되면은 어, 가끔 너무 비싸게 사질 때가 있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시장가 매수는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여기 보시면은 주문 확인창은 보지 않아요. 또 여기에 한 번 클릭 시 주문 전송 체크해뒀습니다. 제가 빨리 사고 빠르게 팔 수 있게, 그게 이유입니다. 자, 이런, 이렇게 설정을 해, 해두면은 주문을 걸 때, 지금 주문을 걸 때 위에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 만약에 물량이 많이 있다고 칩시다. 돌파 매매를 한다면 이런 식으로 한 대충 이 정도? 이 정도에 대고 매수를 하는데, 한번 클릭 이후에 지금 클릭한 상태입니다. 꾹 누르고 있어요. 누르고 있는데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온다 싶으면 마우스를 뗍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주문이 되죠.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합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할 때는 대부분 시장가 매도로 합니다. 어, 호가에서 이런 식으로 매도를 하면은 매수 대기 물량이 큰 물량이 깨질 때 큰 하락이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제 물량이 체결이 안 됩니다. 그래가지고 손실이 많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시장가 주문을 해가지고 이것도 한번 클릭 이후에 꾹 누르고 있다가 물량이 깨질 것 같을 때 아니면 어, 팔아야 할 때 손가락만 탁 떼면은 주문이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주문이 안 됐을 땐, 아니 체결이 안 됐을 땐, 주문을 걸었는데 체결이 안 됐을 땐 이 박스권, 주문 건 박스권에서 이런 식으로 취소하는 게 아니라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맨 밑에 있는 얘를, 이 물량을 끌어가지고 취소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장중에 변동성이 큰 종목들 중에서는 주문을 걸었는데 호가창이 빠르게 움직이잖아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그러면 이 박스권 라인을 놓치게 됩니다. 얘를 취소하다가 얘를 취소하다가 잘못 누르고 뭐 손실이 나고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아래에 있는 물량을 클릭해서 밖으로 빼냅니다. 끌어가지고. 그러면 주문 취소가 됩니다.
주문 접수 완료.
그리고 방금 한 건데 여기 일괄 취소 버튼 한 번만 누르면은 주문 취소가 되니까 이거 편하신 분들은 일괄 취소 쓰시고, 아, 끌어서 쓰는 게 편하다 싶으면은 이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그럼 이상입니다.